무분별하게 버려지는, 무분별하게 이렇게 막 버려지는, 네, 플라스틱을 이용해 굿즈, 그래서 새롭게 탄생한 어떠한 작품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.
플라스틱 방앗간에 폐플라스틱을 보내주는 거예요. 많이 쓰이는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 있는 캘리그라피를 하실 거예요.
처음에는 원래 이 프로젝트를 하기 전까지는 물론 환경 오염 문제가 되게 심각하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막 좀 너무 멀게 느껴지고 막연하게만 느껴졌었는데 이번엔 진짜 우리 생활 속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환경 오염에 그것 때문에 환경 오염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게 어차피 우리한테 돌아온다는 거를 알게 돼가지고 이제 그 심각성을 좀 더 잘 느끼게 된 것 같아요.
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면은 이번에 만들었던 것 같이 이렇게 책갈피나 플라스틱 같은 걸로 합축시켜서 만든 여러 가지 발명품을 만들고 여러 가지 이제 쓸 데 있게 만들면은 더더욱 줄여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플라스틱이 썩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어느 정도 걸리는지 알게 돼서 굉장히 놀라웠고, 그리고 굿즈나 그런 걸 만들면서 되게 재밌게 플라스틱을 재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